안녕하세요. 꼼지락 위빙아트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버려지는 양말목으로 예쁜 냄비 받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보시면 지금 한 가지 색상을 선택해서 고리를 만들어서 시작합니다. 자, 고리를 한 번 접고 두 번 접으면 원이 되는데요. 중심코에 새로운 고리를 하나 끼우고 새로운 고리를 검지손가락에 걸어줍니다. 두 번째 고리를 끼우고 두 번째 고리를 첫 번째 고리로 빼줍니다. 이렇게 해서 고리 8개를 완성하면 1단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1단 첫 번째 고리에 새로운 고리를 하나 끼워서 1단 마지막 고리로 빼줍니다. 그러면 한 코가 완성. 첫 번째 고리, 두 번째 고리 한 코에 같은 코에 끼워서 첫 번째 고리를 빼주세요. 그러면 두 코가 완성이에요. 2단에서는 한 코에 두 코씩 늘어나는데요. 완성하고 나면 16코가 됩니다. 2단 16코를 완성했습니다. 이제 3단을 할 건데요. 3단에서는 늘림없이 한 코에 한 개씩만 뜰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3단 완성입니다. 4단도 마찬가지로 3단과 마찬가지로 한 코에 한 개씩 뜹니다. 다른 색상으로. 자, 이제 여기까지 하면 4단이 완성이에요. 이제 5단부터는 한 코에 두 코씩 늘리는데 두 가지 색상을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두 코씩 번갈아 가면서 뜹니다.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면 됩니다. 두 개씩. 다 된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하면 5단이 완성인데요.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 새로운 고리를 한 개 들고 아까 5단 첫 번째 코에 끼워서 마지막 코에 하나만, 고리 하나만 빼줍니다. 고리 두 개 중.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자, 냄비 받침 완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